분홍아, 오늘 우리 무슨 영화 볼까?
난 마미롱레그가 보고 싶어하는 영화는 다 좋아. 우린 베스트 프렌드잖아. 꺄하하.
야하하, 분홍이 너도 참.
아, 바쁘다 바빠. 태권도장 이러다 늦겠네. 후다다다.
마미롱레그, 저기 네 남친 뛰어간다. 캬하하하.
어머머, 저렇게 뚱뚱하고 침질질 흘리는 애는 네 남친이겠지?
어머머, 블루랑 마미롱레그는 너의 분홍색이랑 얼마나 잘 어울리는데.
아니, 이게 네 몸 색깔도 분홍색이잖아.
이 조그만 기집애들이 듣자 듣자 하니깐 얼굴도 못생긴 게 나는 뭐 눈도 없는 줄 알아?
어머머, 쟤 말하는 것 좀 봐. 너 우리 마미롱레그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.
아니, 이 기집애가 지한테 하는 소린데 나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잖아.
우리 마미롱레그가 얼마나 이쁜데. 너 빨리 마미롱레그한테 사과해.
웃기고 있네. 야, 너 쟤랑 닮았거든?
야, 뭐라고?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?
아니, 나랑 닮았다는 소리를 들으면 내가 기분 나빠야지 왜 자기가 기분 나빠하는 거야?
흥, 못난이 둘 잘 있어라. 난 바빠서 이만.
저 이상한 녀석, 그렇게 심한 말을 해놓고 사과도 없이 그냥 가버리다니. 뭐, 못난이 둘, 한 명도 아니고 둘.
분홍아, 진정해. 그냥 이상한 녀석이 헛소리한 거라 생각하고 우리 그냥 영화나 보러 가자.
마미롱레그 너는 나랑 닮았단 소리를 들었으니 괜찮겠지. 난 그게 아니라고. 이럴 수가, 내가 마미롱레그랑 닮았다는 소리까지 듣다니. 분홍아, 넌 끝났어. 네 인생은 끝이야.
분홍아, 진짜 가는 거야? 아니, 나랑 닮았다는 소리가 그렇게 충격적인가? 내가 그렇게 못생겼다는 거야? 의사 선생님, 저도 예뻐질 수 있나요?
나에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어. 아주 대수술이 되겠군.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나 다름없지.
제발 이쁘게 만들어주세요.
좋았어. 자, 눈 떠봐 마미롱레그. 넌 내 인생의 역작이야.
아니, 이게 뭐예요? 동글동글한 게 그냥 블루처럼 변했잖아요.
마미롱레그, 네가 아직 어색해서 그래. 사람들이 널 보면 아주 깜짝 놀랄걸.
뭔가 이상한데 엄청 사기를 당한 기분이야. 어? 저기 분홍이잖아. 분홍아, 오랜만이다.
뭐야, 너 설마 마미롱레그?
헤, 맞아. 역시 바로 알아보네. 역시 우린 베스트 프렌드야.
베스트 프렌드는 개똥이다. 주황아 가자. 쟤 아주 나처럼 이뻐지고 싶어서 성형까지 했네. 어이없어.
왜 그래? 쟤 엄청 이쁜데.
주황아, 넌 보는 눈 좀 길러야겠다. 저게 뭐가 이뻐?
동글동글한 게 아주 내 스타일이야.
야, 그래봤자 쟤는 성형미인이고 난 자연산이라고.
그런가?